세일의 특별새벽기도의 10번째 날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8장 찬송 부르시고 우리 김수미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너의 마음에 슬픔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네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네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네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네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죽고 주 안에서 다시 살아나야 함을 알면서도 날마다 내 안에서 내가 꿈틀댑니다. 나약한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랴. 그런즉 깨어있으라 말씀하신 주님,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기도합니다. 저희의 소원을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치유의 하나님, 병중에 계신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성도님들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 끝까지 나가 전도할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 우리 교회가 세계 속의 운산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자 목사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어 우리들 가슴에 생명수로 흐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4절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신약성서 27쪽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우리 말씀 읽은 후에 삼남선교회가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24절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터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연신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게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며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헌신을 넘어서 그리스도인이 날마다 자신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길을 따르라는 강력한 초대입니다. 요한 웨슬리 목사는 산상설교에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은 세상적 가치와 충동할 수밖에 없지만 그 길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와 구원의 길이라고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 한번 드렸지만 한 번 순교하는 것보다 매일매일 나 자신을 죽이는 것이 힘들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아마도 순교자들에게는 너희가 한번 죽어봐라 이렇게 들려질 이야기지만 한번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죽음을 맞는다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매일매일 나 자신을 내려놓고 나 자신이 죽는 삶을 산다는 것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는 것은 고난을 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희생과 헌신의 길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필수적인 태도로 우리가 사순절 동안 깊이 묵상해야 할 아주 큰 주제입니다. 존 웨슬리는 자기 부인을 자기 의지와 욕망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계획과 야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겸손을 넘어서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순종의 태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십자가는 우리가 각자의 상황 속에서 감당해야 할 책임과 고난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불편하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통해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웨슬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십자가를 지는 믿음의 여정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빛과 소금의 비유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드러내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질 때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은 우리의 믿음이 단순한 감정이나 이론이 아닌 실천적 행동으로 나타나야 함을 깨닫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사명을 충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길은 고난의 길이지만 동시에 구원의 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자기 부인과 순종의 삶을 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충실히 수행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이 맡긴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습니다. 사순절의 여정에서 더욱 겸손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비록 작은 실천 중에 하나지만 정말 힘들고 어렵고 배를 움켜쥔 굶는 사람들의 마음을 돌아보며 나 자신도 한 끼를 금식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곳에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선함 앞에 믿음으로 십자가 지는 삶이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내 삶에서 어떤 십자가를 지고 있는지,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는지, 이번 사순절 동안 나는 어떤 부분에서 자기 부인과 순종의 삶을 실천할 수 있는지, 내가 내려놓아야 할 나의 욕망과 계획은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충실히 수행하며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할 것뿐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부활의 빛으로, 이런 주제로 2025년 사순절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 앞에 감사하며 충성된 청지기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이 맡긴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습니다. 결심하고 각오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여정에서 더욱 겸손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반도 나눠져 있습니다. 남과 북으로. 철통같이 북한을 향해서 들어갈 수도 나올 수도 없는, 그렇지만 그 속에서도 탈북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삶을 찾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수만 명의 탈북자들이 중국 국경 근처에서 머물면서 가족들을 향해서 손짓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왜 이래야 되는지 알 수 없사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더욱 강한 믿음과 거룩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승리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헌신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영광을 아버지 앞에 돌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 땅에도 5만 명의 탈북자들이 살고 있습니다. 자기의 삶을 잘 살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적응하지 못해서 힘겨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떤 사람이 탈북자인지 알 수 없지만 혹시라도 탈북자를 만나고 탈북자와 함께 생활할 때 하나님 그에게 서로의 마음을 열게 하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가 번영되고 발전되게 하시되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하심과 돌보심 속에 머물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수많은 주의 종들이 5대양 6대주에 흩어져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의 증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투와 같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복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건설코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부여받은 저에게 영육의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하신 손길로 함께 하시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을 기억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저들의 훈련이 고되고 어렵지만 맡겨진 귀한 직임들을 감당할 때 후방에서는 부모들이, 형제 자매들이, 이 국민들이 평안하게 잠을 자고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저들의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운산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성령 충만한 교회, 교회다운 교회, 세계 속의 교회를 이룰 뿐 아니라 따뜻한 예수님 냄새가 나는 교회다운 교회 되게 하소서. 지금까지 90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앞으로 100년을 향해서 우리의 발걸음을 옮겨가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를 하나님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던 성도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곤고한 중에 있는 일이 있습니다. 암이 생겨서 항암 치료받는 성도, 항암 치료를 했지만 또 다른 문제가 생겨서 정말 힘들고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 수술하고 회복하는 성도, 하나님 아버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기지개를 펴며 일어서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 속에 하나님 회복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장중에 붙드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소서. 저들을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역사하셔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을 오늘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일천번제 그리고 소원예물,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금식하며 드리는 예물을 기억해 주시고 돌아보아 주셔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운산교회와 기독교에 대한 감리를 위해서 성도와 성도의 가정을, 지역사회, 선교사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 지고 부활의 빛으로, 이런 주제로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영육의 건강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속에 승리의 삶을 살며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삶이 저희들의 사순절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십자가 지는 부활의 빛으로 다가가는 이를 위해서 금식하며 하나님 굶주리고 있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생각하는 사랑하는 성도를 주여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금식하는 사람들에게 영육의 건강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한 뜻을 나타내게 하셔서 아버지 영광 드러낼 수만 있도록 주여 인쳐 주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뜻을 나타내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을 수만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 기독교에 대한 감리를 기억해 주시며 돌아보아 주시옵소서.